아, 그 인스타그램에 형수님이 올리신 주문 제작 케이크 되게 맛있어 보이던데 맛은 어땠나요?
안 먹어봤어.
<laughs> 되게 맛있어 보이던데
아, 모르겠어.
딱 색깔이 너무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었어.
인스타그램. 음. 아, 이 색깔 너가 좋아하는 색깔이야?
저거 그 배스킨라빈스 가면
음.
저게 약간 시원한 맛?
음. 약간 민트 맛?
네, 그 맛이에요.
음.
그 맛이라서 그거 존맛.
한 조각 남겨놓을 테니까 우리 집 와갖고 먹어봐.
<laughs> 형 그냥 천안 부산 왕복 거의 10만 원인데 그냥 제가 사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, 맞다. 너 부산이지?
<laughs>